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백인우월주의 구호를 외치는 지지자가 나오는 영상을 트위터에서 리트윗한 후 세 시간 만에 삭제했습니다. 해당 영상은 플로리다주 빌리지스에서 트럼프 지지자들과 반대자들이 대치하는 장면을 담고 있는데요. 영상 속 트럼프 지지자는 화이트 파워라는 구호를 두 차례 외쳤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현지 시간 오전 여덟 시에 이 영상을 리트윗하며 빌리지스의 위대한 주민에게 감사를 표한다는 문구를 덧붙였습니다. 트럼프의 트윗은 큰 비난을 받았습니다. 미국 전역에서 플로이드 사건에 대한 인종차별 반대 시위가 지속되고 있는 상황에서 대통령으로서 옳지 않은 행동이었다는 것입니다. 공화당의 흑인 상원의원인 팀 스콧은 이날 오전 씨엔엔 방송에 출연해 트럼프 대통령의 부적절한 행동을 지적했습니다. 리트윗한 후 세 시간 만인 오전 열한 시쯤 트럼프 대통령은 해당 트윗을 삭제했고, 이에 대해 judd deere 백악관 부대변인은 트럼프 대통령은 빌리지스의 열성적 팬이고 영상 속 한마디를 듣지 못했다. 대통령이 본 것은 지지자들의 놀라운 열정이라고 해명했습니다. 백악관 측은 트럼프 대통령이 지지자의 화이트 파워 구호에 대해 비판한 바 있냐는 질문에는 별다른 답을 내놓지 않았습니다.